오늘부터 존 플라벨의 은혜의 방식을 낭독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누릴 수 있고, 특히 비국교도, 청교도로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려고 했던 참 하나님의 귀한 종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를 어떻게 믿음으로 감당해 갈 것인가, 그런 참 아름다운 말씀들, 주옥 같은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또 하나님께 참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맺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실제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9페이지부터 여기 17페이지까지 이 독자에게 드리는 저자의 편지가 있습니다. 또 이 편지를 보면 플라벨의 그 심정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마다 본성의 본능이나 이치에 비추어 위험한 길은 피하고 자기에게 해가 되는 길은 벗어나려 애씁니다. 들고양이들도 폭풍이 임박하면 얼른 눈치채고 숲속의 안전한 곳을 찾아 재빨리 피신합니다. 공중의 새들도 겨울이 다가옴을 알고 동일한 본능으로 기후가 온화한 고장으로 때에 맞게 날아갑니다. 자연주의자들도 그 사실을 관찰하였고 성경도 그 점을 확정합니다. 욥기 37장 6절로 8절에서 고양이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눈을 맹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나 짐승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예레미야 8장 7절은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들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플라벨은 이런 본성의 활동들을 통해서 여기에 말한 것처럼 본능이나 이치에 비추어서 위험한 길은 피하고 자기에게 해가 되는 길은 벗어난다. 참 짐승들을 봐도 자기들을 보호하고 그런 어려움을 피해서 재빨리 안전한 곳으로 피신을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참 그렇지 못하는 이 시대의 안타까움, 특히 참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 시대상의 모습을 이렇게 애타는 마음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은 신중하게 앞을 내다보는 전망을 가지고 있어 다른 모든 피조물들보다 앞일을 보고 대비할 수 있다는 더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욥기 35장 11절에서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또 전도서 8장 5절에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아멘. 또 마태복음 16장 3절을 인용해서 계절이 바뀌는 징후가 있듯이 시대와 섭리가 변화의 징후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의 모든 사람들은 무심하며 아무 구실도 없이 태연자약합니다. 자기 피부에 와 닿기 전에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위험이 코앞에 닥쳐와 어찌할 수 없는 지경이 되기 전에는 전혀 생각조차 하지 않을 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사람들이 참 짐승만도 못하더라. 짐승은 자기 안전을 위해서 그런 위험을 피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자기 현실에 탁 이렇게 다가오지 않는다고 해서 참 실제로 자기들 코앞에 위험이 닥쳐 있는데도 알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잉글랜드 백성들은 오랫동안 영광스러운 복음의 빛을 누려왔습니다. 복음의 빛이 죄악에 물든 이 섬을 명확하게 비추었습니다. 그것도 100년이 넘게 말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길고 길어 보이는 날도 끝이 있는 법입니다. 우리는 밝은 태양이 지고 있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있습니다. 잉글랜드의 드리운 그림자들이 실상보다 더 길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밤이 가까웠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표징입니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예레미야 6장 4절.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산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시편 104편 20절. 이 또한 밤이 가까웠다는 표징입니다. 좋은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욥기 7장 2절, 이사야 7장 1절 2절 참조. 이는 일할 때가 끝이 나고 쉴 때가 온다는 서글픈 징후입니다. 이와 같이 중대한 시기에 사람마다 하나님의 분노의 폭풍을 피하여 그리스도 안에 안전하게 피하는 것을 자기 본무로 삼는다면 정말 복되겠지요. 하나님의 진노가 죄악에 빠진 열방들에게 떨어지려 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의 우박비가 떨어질 위험한 때에 애굽인들 중 어떤 이들의 태도가 어떠하였음을 출애굽기 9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의 신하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으나. 아멘. 그 애굽의 신중함과 그리스도인의 지혜와 용의 주도함을 다른 것으로 보는 것은 매우 이상한 시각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을 위하여 거처와 피난처를 제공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민족들을 판단하시는 가장 냉엄한 시대에 당신의 백성들이 안전하게 보호받지 않도록 내버려 두실 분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미가서 5장 5절. 그리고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이사야 26장 20절. 사랑하는 동료 그리스도인들이여, 저는 때에 맞게 분명하고 대범하게 말하렵니다. 주님의 판단의 소리가 우리 귀에 들립니다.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미가서 6장 9절. 우리 주위의 모든 것들이 고통과 곤란의 몸짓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혜의 사람 중에 하나님의 진노의 소낙비가 임박함을 미리 보지 못하는 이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참 플라벨이 그 시대에 참 하나님의 그런 백성들의 이런 상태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또 그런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것이다. 그런 점들을 경고하면서 증거하고 있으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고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더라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사야 30장 5절 7절을 길게 인용했습니다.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한 장에 얹고 암사자와 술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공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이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아멘. 많은 이들이 지금 보편적으로 걸려있는 위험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오래전에 그 사실을 알았습니다. 모든 곳에서 경건이 일반적으로 부패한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열방들에 퍼져있는 무신론과 악명 높은 신성 모독적인 형태들을 보았습니다. 경건의 능력을 거스르는 적대감과 악행이 어느 곳에나 나타났습니다. 현실은 조용하고 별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지혜로운 이들은 마음으로 나라들의 곤비함을 감지하고 거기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판단과 그 결과로 주어지는 참화의 씨앗을 보고 당혹스러워하였습니다. 잔이 더욱더 채워지고 결정적인 하나님의 진노는 더욱더 자라서 이제는 누구나 보게 되었습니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좀 더 이런 비경건한 모습들을 보고 참 이런 부패의 조짐들을 알아차리고 그 위험성을 알았던 거죠. 네, 그런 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증거를 했겠어요. 말씀을 증거했겠지만 그러나 너무나 사람들이 귀를 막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불의한 가운데 평온을 꿈꾸는 것이 좋은 일입니까? 만일 이 나라들이 개혁의 마당비로 한꺼번에 다 쓸려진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멸망의 빗자루로 그들을 다 썰어버리시지는 않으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노를 고도로 격동하고 있는 일이 그치지 않는 곳에서 무슨 평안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므로 폭풍이 와서 그들을 덮치기 전에 자신들을 숨길 피난처를 만드는 것이 모든 이들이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큰 일입니다. 어거스틴이 잘 관찰하여 말한 것과 같습니다. 밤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속성들과 약속들 안에 거처를 정하라. 그리고 믿음으로 그것들을 자주 바라보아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속성들과 약속들에 동참하는 일을 확실하게 하라. 그리하여야 그리스도의 사역자들과 세우신 규례들이 여러분을 떠나게 되는 어두운 날에 그리로 피하여 숨을 수 있도다. 많은 이들이 신성 모독적인 행실로 하나님의 노를 격동하고 많은 이들이 자기들의 종들을 때림으로 하나님의 노를 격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다한 이들이 고통이 오면 고통의 강물에서 안전과 삶의 우선순위를 낚을 것이라고 결심하고 있습니다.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반드시 그리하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때에 서서 울부짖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들의 죄악을 인하여 애곡하며 여러분 자신의 안전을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십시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참 핍박이 거세게 일어났던 거죠. 그 상황에 플라벨 시대의 그런 성공회 국교도가 청교도들을, 이 비국교도에 해당하는 목회자들을 특히나 더 심각하게 핍박을 했습니다. 그런 속에서 사람들은 참 자기들의 신상에 편안하면 아무렇지도 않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또 그런 속에서 소위 말해서 나만 아니면 돼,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뉘앙스를 알 수 있어요. 독자 여러분, 우리에게 한 가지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동참하는 일을 가장 확실하게 하는 일입니다. 일단 그 은택을 입으면 여러분은 풍랑을 만나도 담대한 얼굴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너희 고통과 곤란이나 손실이나 시련이나 옥에 갇히는 일이나 죽음이여 올지어다. 이 참 글을 보면요, 참 이 플라벨이 얼마나 대단한 각오로 하나님 앞에 목회를 해갔는가, 또 신앙생활을 했는가를 알 수 있어요. 참 더 글을 읽기가 참 너무 떨릴 정도로 이런 말 한마디에 얼마나 놀랍습니까? 고통, 곤란, 손실, 시련, 옥에 갇히는 것, 죽음. 말이 그렇지 그 당시에 옥에 갇히는 일은요, 옥이 이렇게 지금처럼 감옥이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비가 와도 맞아야 되는 정말 처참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그런 감옥이었어요. 말이 감옥이지 그냥 죽으라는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오, 너희 고통과 곤란이나 손실이나 시련이나 옥에 갇히는 일이나 죽음이여 올지어다. 내가 너희를 대비하여 준비하였노라. 너희가 아무리 악하게 굴어도 내게 조금도 해를 끼칠 수 없도다. 바람아 불테면 불어라. 벼락아 칠테면 쳐보아라. 비와 우박이여 너희가 아무리 세차게 나를 후려치어도 내 머리 위에 좋은 지붕이 있으며 나를 위한 평온한 거처가 준비되었구나. 그러니까 실제로 그 감옥에서 비를 맞고 참 우박이 떨어지고 바람도 불고 그렇게 세차게 후려쳤지만, 그러나 그런 지붕 없는 감옥, 그 수많은 고통들이 있는 고통을 당하는 그런 곳이었지만, 오히려 플라벨은 자기 머리 위에 좋은 지붕이 있고 자기 영혼에 그런 평안한 거처가 준비되어 있다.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참 핍박 속에서 평안을 누렸어요.
이사야 33장 16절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바로 이 책의 내용을 이루는 강론의 목적은 바로 이 큰 일에 여러분을 돕는 데 있습니다. 여러 해 전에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 적당한 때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이제 그 일이 가장 긴급하게 필요한 때에 그 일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위대한 구속을 사람들의 영혼에 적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식을 담고 있습니다. 전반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일에 대해서 설명하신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 예수님께서 해석하신 부분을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하셨습니다. 많은 이들이 바로 이 책을 출판하기를 바래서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책을 읽은 이들의 성화에 못 이겨 이 괄호 속에 있는 말인데 제 자신은 그렇게 큰 일을 감당할 만한 자질이 부족함을 속으로 의식하면서도 괄호 닫고 후반부도 감히 함께 출판하기로 마음먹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후반부의 내용도 함께 묶어 출판해야겠다고 결심을 굳히게 한 것은 제가 처음 목적하였던 바를 후반부의 내용이 없이는 이룰 수 없다는 인식이었습니다. 특별하게 이 품격 높은 주제가 성령님의 복주심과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잠든 세대의 몽롱한 양심을 일깨우는데 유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동시에 정직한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들 영혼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에 대해 분명한 이해를 가지게 하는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그 뒷부분마저 이렇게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는데 요게 몇 페이지가 더 되니까 조금 시간이 되어도 들어보시면 좋을 거예요. 독자 여러분, 이러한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하고 나니 주저하던 저의 마음이 싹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게 있어서 제 영혼의 논리에 대해서 특별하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주님께서 다음에 몇 가지 가정하에 제 강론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은 확실합니다. 만일 독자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다면 이 강론은 <clears throat> 성령님의 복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유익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자신의 여러 증거들을 분명하게 확정하여 줄 것이고 여러분의 마음이 긍휼을 바라는 심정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심령의 일깨움을 받아 하나님 앞에서 처신할 마땅한 도리들을 행하는 대로 유도될 것입니다. 이 책 속에서 여러분은 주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서 어떤 큰 일을 행하셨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거듭남과 양자로 받아주시는 이중적인 은택으로 인하여 어떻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고매한 신분을 얻게 되었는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자신을 전적으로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이 얼마나 합당한지 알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이 책을 읽어가면서 자신의 마음에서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을 경험할 것입니다. 여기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이 정말 우리의 심장을 정말 때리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영혼을 때리는 말씀이에요. 제가 이 설교를, 이 플라벨의 이 말을 설교에 한번 인용한 적이 있는데 너무 멋있습니다. 주여, 제가 어떠한 자가 되더라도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존재하겠나이다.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하렵니다. 제가 당하는 고난이 어때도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감내하겠나이다. 나의 나된 모든 것, 할 수 있는 모든 것, 제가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은 주님께서 제 영혼을 위해서 행하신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참 이 비국교도 청교도로서 너무너무 큰 시련과 핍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사역을 감당해 갔던 한 참 목사님의 이 살아있는 고백, 이 신실한 고백을 들을 때 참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무엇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가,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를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거듭남과 믿음에 대하여 외인이라면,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고백하기는 해도 능력이 전혀 없는 고백을 하는 사람이라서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 합시다. 그러면 이 책에서 새로운 피조물의 의상과 습관을 갖추기는 하였으나 옛 피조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가를 여러분에게 확정하여 주는 무엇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판단을 어둡게 하는 것이 무엇이며 여러분의 멸망을 가장 분명하게 증거해 주는 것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결국 하나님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이름만 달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진정 그리스도로 옷 입게 도우시기만 한다면 죄에 대한 각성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서 여러분에게 떨어질 수 있는 가장 큰 자비가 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영혼의 상태를 전혀 알지 못하는 혼미한 지경에 처해 있다 칩시다. 그런데 어느 사람의 변덕이나 흥미 쪽에 편들어 주지 않을 말씀의 법칙으로 신실하고 편벽되지 않게 검증받을 의향을 기꺼이 가진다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이 책에서 여러분이 의심하고 있는 여러 생각들을 풀어주고 불식시켜 주는 데 도움을 주는 어떤 연약한 보조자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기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택으로 인하여 위로가 있는 마음의 평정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교만하고 자만심이 강하고 주제넘은 영혼이라서 아는 정도는 매우 형편없으면서도 교만과 자기 사랑은 너무 많다고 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상태에 대하여 의심이나 양심의 가책도 전혀 받지 못한다고 합시다. 그런 경우 이 책에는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고 더 나은 지식을 가지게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자신의 비참함을 느끼기 시작하기 전에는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여러분 모두의 소망이 끊어지기 전에는 전혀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면 여러분에게 정말 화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책을 내기에는 많은 연약을 가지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내용을 이끌어 나가는데 제 역량은 이 주제의 고매함에 훨씬 미치지 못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설교나 책들이 성공을 거두는 것은 말의 유창함이나 방식의 정밀함에 크게 달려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탁월하지 못한 많은 이들도 쓰임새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겸손과 진지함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성령님의 복주심에 이 일의 성공을 기꺼이 맡기려 합니다. 참 이런 모습들 보면 여러 성도의 신앙의 그 모습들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렇게 더 좋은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래서 변화될 수 있는 참 그런 모습이 되기를 바라는 심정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이런 책을 내면서 이 문서 사역을 하는 일에 대해서도 너무나 참 겸손한 자세로 그렇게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한 것처럼 참 설교나 책이 이렇게 반드시 어떤 말 잘하고 유창한 이런 또 그 방식에 있어서 이렇게 막 아주 박식하고 정밀하고 뭐 대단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런 것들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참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참 자기의 이런 노력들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게 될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에게 간절하게 요청하는 오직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책을 읽고 난 후 형제들끼리 다투고 쟁투하는 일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다툼은 값진 시간을 허비하고 신앙의 생명력을 소진시켜 왔으며 허다한 이들의 회심을 방해하고 이 시대의 무신론을 더 크게 확대시켜 왔습니다. 그런 다툼으로 인하여 큰 균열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그 틈으로 원수 마귀가 쳐들어와 우리로 낭패하게 하는 큰 손실을 끼치게 된 후에야 다툼이 멈출 판입니다. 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답게 자비의 심정으로 옷 입고 사랑과 인내의 정신을 갖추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고 교회를 위하여 말입니다. 저는 우리 잉글랜드의 역사 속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것 하나를 발견하였습니다. 세버른 강이 넘쳐 서머셋셔의 지경까지 흘러들어왔을 때 개와 야생 토끼와 고양이들과 생쥐들이 자기들에게 일반으로 닥쳐오는 죽음을 피하려고 서둘러 물이 침범할 수 없는 높은 언덕으로 헤엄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는 그들 모두에게 닥친 위험이 지나가기까지 서로 싸우지 않고 아주 조용히 함께 있었습니다. 서로들 간의 생태적 본능으로 일어나는 반감이 분출될 만도 한데 그런 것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그 자체로 우리에게 적용될 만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인이 서로 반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주로 이 땅을 치시지 않기 위하여 아버지들의 마음이 자녀들에게 향하고 자녀들의 마음이 아버지들에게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플라벨의 마음은 참 믿는 성도들끼리 서로 마음이 나눠지지 않도록, 그래서 마치 강이 넘쳐서 개, 야생 토끼, 고양이들, 생쥐들이 그저 다 참 살아남기 위해서는 서로 싸우지 않고 안전한 곳으로 도피하듯이 우리들도, 믿는 우리들도 서로 이렇게 여기 말한 것처럼 한 가지 부탁을 한 것처럼 형제들끼리 서로 싸우지 말아야 된다. 그런 권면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골방에서 가서 더 시간을 자주 보내며 무릎을 꿇고 열렬히 기도하십시오. 자신의 마음을 세밀하게 시험하고 이전보다 더 철저하게 자기 마음을 키질하십시오. 날이 개와 같고 날아가고 주님의 맹렬한 분노가 여러분에게 임하기 전에 말입니다. 여러분의 성경을 들여다보십시오. 그런 다음에 자신의 마음을 탐사하고 자신의 조건들을 참된 발견을 위하여 하늘을 우러러 보십시오. 이 책을 통한 제 미력이 그 목적에 조금이라도 기여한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종된 제 무가치한 수고에 큰 상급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독자들의 종, 존 플라벨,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참 이렇게 자기를 돌아보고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신앙의 내용들을 말하고 또 자기도 참 그리스도 안에 종된 자로서 자기 사역을 신실히 감당하려고 하는 이 독자의 편지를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이 시대 속에서 그 시대나 지금이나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한순간 한순간 잘 감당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아가는 또 이 책을 통해서 더 많은 은혜를 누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